부업으로 순수익 천이백 벌었다는 썸네일, 사실 저도 그런 거 보면 반은 믿고 반은 의심했었어요. 근데 요즘 유튜브 보면 하루 십 분 투자해서 월 천만 원, 두 달 만에 대박 났다, 이런 영상 진짜 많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일 거의 없습니다. 저는 지금 월 수익 천이백만 원을 벌고 있지만 여기까지 오는데 일 년 반이 걸렸습니다. 작년까지는 월 삼백도 벅찼고요. 그리고 올해 들어서 겨우 천 넘기 시작했어요. 어, 그동안 강의도 하나가 아니라 강의도 서너 개씩 여러 개 들었고 강의비만 해도 구백만 원 넘게 썼습니다. 외벌이에 대출금, 생활비 내보내면 정말 십 원도 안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살기 위해서, 그리고 진짜 살아남기 위해서 부-, 부업을 선택했고요. 두 딸을 기르면서 회사도 다니는 서른일곱 살 아빠로서 저한테 주어진 하루 시간은 고작 두 시간 정도? 그리고 주말엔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순수익 천이백만 원을 만들었을까요? 먼저 무작정 상품 등록, 해외 구매 대행, 에이아이 쇼츠 부업 이런 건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팔고 있는 상품은 딱 두 개입니다. 이것만 가지고 만든 결과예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제품 모두 마케팅비 영 원으로 운영했어요. 여기서 잠깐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도대체 마케팅비 없이 어떻게 팔 수 있지? 그럼 광고 하나도 안 쓰고 시작해야 된다는 건가요? 정답은 네, 마케팅비 영 원으로 순수익 백만 원을 만들 수 있어야 천만 원도 가능하다. 이게 지금까지 제가 얻은 가장 확실한 결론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제품 소싱부터 어떻게 마케팅을 영 원으로 할지를 다 고려하고 소싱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제품 자체를 카테고리화할 수 있는 제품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코골이 방지 제품을 판다고 해볼게요. 대부분 사람들은 제품명에 의존을 해요. 그리고 상품이 잘 팔리고 있는 키워드부터, 키워드부터 찾아볼 거예요. 코골이 자석, 코골이 밴드, 브랜드명 플러스 코골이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렇게 제품 소싱해오면 상위 노출이 될까요? 이미 상품평 몇천 개에 구매 수량 일만 개 이런 제품들 저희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내 브랜드 코골이 자석 이런 걸로 광고를 하려고 하면 너무 광고처럼 보이고 카페 같은 곳에 올리기만 해도 무조건 삭제됩니다. 그래서 저는 네이버에 없는 키워드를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염 보조기라고 네이버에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비염 보조기, 비염 보조기, 이건 마치 어디선가 있는 제품 같기도 한데 카테고리 같지만 실제로 검색해보면 상품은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들어보면 어떤가요? 실제로 있는 어떤 카테고리 같지 않나요? 비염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은 검색해보고 싶으시지 않나요? 이런 키워드를 새로 만들고 사람들이 궁금할 만한 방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직접 카페에 홍보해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품명이나 브랜드명 하나만 나와도 카페에서 탈퇴당하고 글도 삭제당합니다. 그래서 키워드 선정과 카테고리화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제품을 고를 때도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효과 있을 만한 제품을 고릅니다. 정말 효과가 있는 제품이 결국 입소문도 탈 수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홍보 계획을 다 잡고 소싱을 하지 않으시면 결국 시간, 돈 낭비만 하겠죠. 부업하는 입장에서 시간, 돈 둘 다 부족하고 무엇보다 내 제품이 실패하는 순간 난 안 되는 놈이야 하고 다시는 판매를 거들떠보지도 않을 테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계획을 세우고 소싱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방법으로는 카페 바이럴 충분히 가능하겠죠? 자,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한데 라고 느끼셨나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정보성 키워드라고 아시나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상품이 먼저 뜨는 게 아닌 정보가 먼저 뜨게 되면 그것이 정보성 키워드입니다. 예를 들어 비염에 좋은 음식을 쳤을 때와 코골이라고 쳤을 때 검색값이 다른 게 보이실 겁니다. 비염에 좋은 음식은 말 그대로 정보 전달성 글들이 먼저 뜨고 코골이라고 치시면 바로 네이버 가격 비교로 상품이 먼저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정보성 키워드를 이용해서 홍보합니다. 코골이 제품을 판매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보통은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강의를 봐도 소싱을 할 때는 상품성 키워드, 즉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코골이 자석, 코골이 밴드 이런 식의 상품성 키워드를 검색해서 키워드 검색수를 확인하셔서 소싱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 판매수 일만 개, 판매수 몇천 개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는 있겠죠. 홍보비 한 달에 한 몇천만 원씩 쓰면요. 그래서 제가 공략한 것이 정보성 키워드입니다. 예를 들어 비염이나 코골이 관련 키워드들을 보면 연관 키워드가 수십 개나 됩니다. 수면의 질, 아침 피로, 숨막힘 이런 것들이죠. 이런 키워드에 정보성 글을 써서 내 제품을 자연스럽게 노출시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걸 할 때 꼭 최적화 블로그가 필요하진 않다는 거예요. 처음엔 저도 그런 블로그가 없었고 그냥 일반 계정으로 시작했습니다. 블로그에 대한 로직이나 돈이 벌리면서 효율적으로 마케팅비 쓰는 법 등 정말 시간을 아끼면서 효율적으로 광고하고 판매하는 법, 그리고 블로그의 로직, 이 모든 것들을 제가 꿀팁 정말 많은데 이것들 오늘 시간 관계상 제가 앞에 알려드린 거랑 방금 알려드린 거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리네요. 오늘 알려드린 방식의 핵심은 돈은 영 원 들고 시간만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로직에 대해 공부도 많이 했고 어떤 키워드가 오래 살아남는지도 분석했습니다. 강의비를 구백만 원 이상 쓰면서 강의에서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 메타 광고, 쿠팡 광고 세팅하는 법 이런 것들을 알려줘요. 그런데 저한테는 그런 방식이 전혀 맞지 않았어요. 왜냐면 리뷰도 없고 노출도 안 되니까 광고만 계속 나가고 전환은 안 되더라고요. 저처럼 자본이 부족한 상황에선 하루 삼만 원 쓰는 것도 정말 무서웠습니다. 작게 들릴 수 있지만 월 백오십만 원이면 제 월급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영업 마케팅만 연구하게 된 겁니다. 강의에서 그냥 다 하면 돼요. 정말 이런 게 싫더라고요. 이렇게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대신 시간을 써서 키워드, 블로그, 카페를 파고듭니다. 효과가 있어야지만 팔립니다.
이 방식은 느려요. 그런데 실패 확률은 현저히 낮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어요. 없이 시작해서 순수익 백만 원을 만드는 능력이 없다면 그 이상으로는 절대 올라가지 못합니다. 천만 원은 절대 돌파할 수가 없어요. 마케팅비 없이도 백만 원을 못 만드는데 무조건 돈 써서 만드는 거 언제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광고로 겨우 벌어놓은 수익은 광고로 끊는 순간 바로 무너집니다. 솔직히 저도 마-, 처음에 마케팅 강의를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진짜 부업러에게 만든 마케팅비 영 원짜리 강의는 없더라고요. 다 자본이 너무 많이 들고 실패하면 타격이 너무 큰 구조뿐이었어요. 그런 강의들에 좌절도 해보고 광고비 날려도 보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꼭 알려드리고 싶다. 그래서 이번에 강의비 오십만 원이지만 정말 일 대일 강의, 일 대일 강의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진짜로 부업러에게 필요한 자본 없이도 매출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강의는 줌으로 직접 진행을 하고 선착순으로 한 분만 모집할 겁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저도 앞으로 강의를 해보려 하는데 제가 한 방식들이 정말 가치가 있는 컨텐츠인지, 그리고 이것이 정말 수강생에게도 먹히는 방법인지 직접 검증을 해보고 싶어서예요. 제가 있는 노하우들, 어떻게 제가 부업러로서 천이백만 원까지 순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는지 일 년 반 동안 강의를 들었던 내용들 제가 총취합해서 이거는 된다, 이건 안 된다, 하지만 이런 모든 로직들까지 다 알려드릴 그런 강의를 검증해보고 싶어서 이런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실전 사례, 키워드 전략, 블로그, 블로그 활용법, 광고 없이 수익 만드는 구조까지 진짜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돈 없이 시작해서 순수익 백만 원까지 만드는 실력, 그게 진짜입니다. 그게 없으면 광고 끊는 순간 무너지고, 저도 그렇게 깨달았고 지금도 그래서 마케팅은 제가 직접 합니다. 느리지만 실패 없는 길, 지금부터라도 영업 마케팅으로 시작해보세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단 진짜 현실적인 방법으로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자세한 방법과 신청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이렇게 진짜 부업러의 모든 경험을 녹여서 알려드리는데 아직도 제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수가 두 자릿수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정말 실전에서 겪은 고생과 시행착오, 극복 과정을 있는 그대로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지금 어떤 문제를 겪고 계신지, 어떤 강의가 필요하신지 댓글로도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강의에 대한 내용들을 취합을 해서 더 좋은 강의, 더 좋은 내용들로 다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진짜 도움되는 강의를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꼭 영업 마케팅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부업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